테크 어서오고. 아니 뭐 신화를 뽑겠다는 게 아니라, 아, 천천히 가자. 패키지로 매주 패키지 다 살게 그냥. 다 사면 십만 잼, 나 십만 잼 나왔어. 그럼 다 산 거 맞지? 자, 깔끔하게 오늘 신화 나오면 테쿠니 삭발 제가 시킬게요 직접. 자, 머리가 있으면 머리카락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 V 한답니다. 예, 나올 리가 없겠지만 그래도 희망을 좀 가져봅니다. 자, 나는 솔직히 일 트에 마, 만족해. 일 트. 만약에 도, 일 트가 어디냐 솔직히. 아, 뽑고 싶다 나도 진짜. 만약에 신화도전이 된다면, 만약에 에이미한테 눌러달랄게요. 아, 금손. 아니 일단 깔끔하게 한번 도전하고 시작할게. 맞잖아. 따! 따! 깨비! 한번 속상시켰고. 가자 이제. 아, 이제 진짜다. 네 마리! 네 마리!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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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여섯! 야, 지금 바로 눌러. 씨, 되, 되는 날이다 이거. 나이스 네 마리! 한 마리, 세 마리! 둘! 나이스! 둘! 나이스 마무리! 몇 마리야, 씨! 야, 바로 가, 바로. 지금 바로 가. 자, 쪼는 거 없습니다. 바로 누를게요, 여러분들. 여덟 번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따라락! 하나! 일단 한 개 쳤어! 횟수도 다 차간다. 쫄지 말고 누르자. 바로. 쓰리, 투, 원, 딱! 딱, 딱! 떴다. 오른쪽. 그렇지!
자기야, 자기야, 이거 한번 눌러줄래? 어? 해줄 거야? 뽑아줄 거야?
내가 해줄게.
그래, 자, 일괄 선택 누르고
<laughs>
한 번만에 뽑으면 자기가 내 한 삼천만 원 아껴주는 거야. 어?
오빠 기회는?
한 번밖에 없어. 자, 어떻게 넣을까?
아,
노란 거 넣어봐.
아, 잠깐만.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아.
제발. 오말말?
어.
오케이.
고말말.
제발.
가자!
쓰리, 투, 가자!
뭔지.
위에.
딱!
제발! 아! 아! 자기야! 아, 자기야! 자기야 사랑해! 와! 와!
대박! <laughs>
야! 이거지! 패키지 넣으셨어!
내가 진짜 미쳤다, 오빠. 오빠 나와봐. 내가 방송할게.
와!
이거, 이거 내가 방송해야 되겠다.
자기야! <laughs> 자기야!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저번에도 오빠 내가 그치.
그치? 나야! 씨! 아, 너야!
근데 나는, 근데 난 중요한 건 왜 대리 뽑기는 해주면은 못하는.
오케이. 어, 나갈 거야?
나이스.
어, 나가서 마음대로 놀다 와.
이십사 시간 노방종! 나이스!
아, 오케이. 야, 오씨. 야, 아침 열, 열한 시까지 할게, 오늘.
님
이게 브이포지. 와!
야, 테코나, 이게 바로 나다. <laughs>
아니, 오늘 충전하고 싶더라고, 내가.
알지.
어? 아니, 오늘 충전을 하고 싶더라고요. 와, 남들 다 삼천오백만 원을 뽑았어. 나 삼백오십에 뽑았어.
나이스!
나이스!
공자리!
<laughs>
나이스.
와, 야, 태꾸나, 너 삭발해야 된다. 좆됐다.
오, 테코나 축하한다.
어떡하노?
<laughs>
야, 공속 봐봐, 공속. 존나 빨라. 칼이 안 보인다.
오빠 유튜브에 투라고 올려줘, 에이미.
아, 에이미 투 이 탄이지. 오케이.
어.
아, 돌았다.
그래야 돼.
아니, 갑자기 여러분들 내가 오늘 패키지를 결제하고 켜, 갑자기 이 시간대 켜보고 싶더라고. 야, 자, 여러분들 패키지 두 번 결제해서 뽑았습니다. 와. <laughs>
신지공사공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악인 화이팅 유콘 화이팅.
아, 씨.
제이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 모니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자, 깔끔하게 한번 탈게요. 시승식. 이거지. <laughs> 이거지. 나 있다. 와, 야, 미쳤다. 와. 자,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소환수 빨리 나와시나 바로 도전된다. 두 번, 세 번, 세 번 됩니다. 바로. 어? 나오면 바로 세 번이야. <laughs>